원래 이렇게 세 개였거든요, 언니?
응, 응, 응. 아, 진짜?
이렇게? 얘가 나고, 그다음에 얘가 나고, 그다음에 이렇게 났거든요.
응. 이렇게 많이 난 거야?
금방금방 새로 자란 애들 더 크죠, 언니?
응, 이쁘다, 이뻐.
응. 이랬는데.
우리가 아는 몬스테라는 이런 애들인데.
응, 이게 몬스테라라고?
<laughs>
이랬는데, 날 때 이렇게 나더라고요. 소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예.
씻고 올게요.
지금 알코올이 없어서 열탕으로 소독하고 있습니다.
뜨거우니까 찬물에 식혀서 가서 잘라볼까요? 이 부분을 자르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
여기 바닥 잘라도 될 것 같아. 이렇게 여기 공중 뿌리가 있는 밑쪽을 잘라야지 잘 자란다고 합니다.
응?
짠! 이렇게 해서 나중에 여기서 또 아마 이런 뿌리가 날 거예요.
이렇게?
그러면은 얘를 잘라서 또 같이 또 두 개 이렇게 해도 될 것 같아요.
음. 음. 더 자연스러운 것 같은데 이렇게 있으니까?
응. 리본인 것처럼 괜히
그치? <laughs> 자르기 귀찮아서는 아닙니다. <laughs>
<laughs> 약간 좀 모양을 내서.
초초간단. 또 생수병이니까 이게 홈에 탁 잘 걸리는 거 좋다.
네. 위로 올려서 <laughs> 내리는 게 낫겠다. <laughs>
그렇게 하면 들고 다니기 좋겠다.
저기 여기다가 이렇게 자른 애를 넣고 짠! 이렇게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.
<gasps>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 와, 딱이다, 진짜.
기준실을 하나 바닥에 놓고 나머지 실을 반을 접어서 아래에서 위로 돌려서 이렇게 꺼내서 당겨주세요. 그러면 자연스럽게 매듭이 생깁니다. 이 홀로 꺼내주면 됩니다. 이렇게 5개의 실을 다 감았으면 밑에 기준이 되는 실을 잡고 끝으로 조금씩 당겨서 간격을 조정해 주세요. 그리고 동그랗게 밑바닥이 되도록 이쪽으로 이 끝을 집어넣습니다. 그리고 적당히 조절해가면서 당겨줍니다. 이렇게 매듭을 한번 지어줄게요. 동일하게 매듭을 쫙 둘러서 지어줍니다. 이 방향으로 돌아갈게요. 처음부터 너무 세게 묶지 마시고 다시 느슨하게 풀어서 당기거나 조이고 할 수 있게 묶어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꽃 모양처럼 되었네요. 밑바닥이 정 가운데 오도록 병을 잘 놓아두시고요. 이렇게 감싸주면 되겠죠?
이렇게 마지막에 홀에다가 실을 넣어주시고 아래 위를 같이 당겨주시면 이렇게 이 실은 잘라서 정리해줄게요. 여기도 나머지 실들도 여기도 잘라줘도 될 것 같아요. 완전 간단하죠? 이렇게 잠시 걸어놔도 될 것 같죠? 표정이. <laughs> 표정이.
저 리본이
응? 리본 같아.
여기 딱 이렇게 걸리는 데가 있어가지고 이게 병, 페트병 이렇게 중간에 이렇게 오목한 데가 있어가지고
뒤에 있잖아. 좀 치워놓고.
뒤에 엉덩이 지금 너무 예쁘고.
<laughs> 아니, 지금 자연스럽게 하는데 좀 치워놓으면 여기 되게 좋게 나온다.
아, 그래요?
맥주 캔 그대로 있고. <laughs>
이거는
왁스플라워.
왁스플라워.
<laughs>
그다음에 얘는 이케샤인가?
아,
네.
이 키샤? 이 키샤?
이케샤인지 이케샤인지 그랬던 것 같아요, 그죠?
이케샤인가? 이케아만 <laughs> 생각나. 쟤는 뽀빠이.
얘는 뽀빠이.
아, 국화.